어때? 그냥 아무 데나 쓰면 돼?
을숙아 날 지금 깨운 이유가 뭐니?
너가 밥을 안 주니까.
아니, 내가 밥을 안 줘서 지금 쿠키를 먹는 거라고? 잘 먹고 있네.
이건 밥이 아니잖아. 이건 나쁜 거잖아.
너 할 말이 없다. 지금 내 머리가 야자수 머리가 됐어. 이렇게 내 얼굴은 나오면 안 되겠다. 오늘 아침 스프랑 빵이랑 딸기잼. 스프가 4인분이야. 근데 막상 양은 적겠지? 스프 만드는 법. 스프 물 넣고 끓이고 더 끓이면 스프 완성? 되게 쉽네. 이게 양이 이게 맞나? 이게 너무 많은데? 물 800 넣으라 해서 넣은 건데. 그리고 나중에 이거 을숙이가 닦아줘.
싫어.
여기 흘린 거 을숙이 담당이잖아.
아니, 너 일부러 흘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을숙이가 3분 끓이라 그랬거든?
응.
근데 너무 물이 많아서 지금 한 20분 끓인 듯? 사거리 됐어 지금.
망한 거 아니야?
아니야, 맛있을 것 같아. 을숙아, 아침 <laughs> 먹어야 되니까 너무 많이 먹지 마.
네? 어, 이제 끝났어. 다 먹었어.
진짜 마지막이야.
음.
을숙아, 이거 뭐야?
내 틀니.
틀니가 있어. <laughs> 벌써 틀니 낄 나이야?
성한 곳이 없어.
<laughs>
아이, 무슨. 또 술 먹어. 아니, 저기는 진짜 할 게 없어서 술을 먹는 거 같아, 태송아. 왜 보니까.
우즈베키스탄?
어. 그래서 먹자 그러지 않았어?
응?
거실.
어. 이제 이걸 을숙이가 가져다 놔야 돼, 거실로.
지금?
응, 다 만들었어. 왔다.
밥이네.
맛있겠지?
아, 뜨거워.
아, 뜨거우니까 하나 조심해. 을숙아, 스프 맛은 어때?
맛있는데?
맛있어?
응.
그리고 이 아침밥에 대해서 을숙이가 어떤지 설명해줘.
어떤? 맨날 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좋다, 엄청 좋다, 너무 좋다 이렇게.
좋다.
좋다?
응.
아니, 너무 좋다, 매우 좋다도 있었는데? 그냥 좋다야?
그냥 좋다.
그냥 좋다?
응.
목에 겨웠어.
갑자기 가는 강릉 여행이지만 제대로 놀기 위해서 비치타올이랑 바닷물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수건, 그 다음에 샌들 하고. 어때?
좋습니다.
할아버지도 좋아하겠지?
응.
강릉 가기 전에 할아버지 생신잔치가 있기 때문에 거기부터 들리고 가자. 운전전아 오늘 옷이 너무 이쁘게 입었는데?
오호오호.
아까 그 원피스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고맙습니다.
일단은 처가댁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귀여운 멍멍이도 있어요. 잘 지냈어? 아이고 똥개네 똥개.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쓰다듬어 주고 싶은데 오늘 차려입어서 안 되겠다. 추리닝 입었으면 쓰다듬어 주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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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여기 새가 있다고? 아이고 뭐야? 뭐야 얘네들? 살아있는 거지? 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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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너무 더워. 나 해변가 가면 더 덥겠어. 동의하십니까?
동.
<laughs>
근데 기운이랑 같이 있다고. 아니 누가 전화 누가 아빠한테도 전화.
가서 우리 싸이 성이 뭐나 내가 모른다. 미안해.
아, 윤태성이요.
윤태성이.
윤태성.
어, 윤서방, 윤서방.
윤태성. 잘 먹었습니다.
근데 우리 강릉 갈 수 있는 거야 지금? 시간 지금 거의 2시인데?
모르겠습니다. 뭐 석양만.
지금 몇 시지?
4시 25분.
4시. 강릉 도착하면 저녁 6시 반?
응.
가자.
응?
가자. 갔다 오자.
그래.
그래. 와, 바다다. 아, 나 이 바다를 볼 줄 몰랐어, 오늘. 못 볼 줄 알았어, 바다.
곧. 벌써 같이 가. 아, 바다 보니까 너무 좋다. 아? 바다 먼저 볼까? 그래, 저기 저런 데 걸터 앉아야겠다.
어.
위험해. 내려와. 사실 별로 안 높음. 저 3층에도 자리가 있는데 저기가 좋을 것 같다.
거기에?
어. 근데 배고프지가 않아가지고, 그치? 먹고 싶은 생각은 안 든다. 와, 이건 여기서 나갈 때 좀 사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배불러가지고.
내일 아침 먹을까?
내일 아침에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여기 3층 올라오니까 view가 너무 좋다.
그래, 나
멍 때리게 돼.
공감문제만 더
벌써 멍 때리는 것 같은데, 미숙이는? 이게 집에 있었으면 그냥 낮잠 자는 시간인데 바다를 보러 왔다는 게 좀 스스로 대견하다고 해야 되나?
노잼 멘트.
뭐라고?
노잼 멘트.
아니, 노잼 멘트가 아니라.
핵노잼.
아, 못 살아. 아니, 해가 바다로 떨어지는 걸 기대하고 왔는데 건물로 떨어지고 있어. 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은수가 일로 와봐.
야, 셀카 찍자.
네. 짠. 여기 살짝 노을 져서 이쁘지?
어, 여기 되게 예쁘다.
여기서 사진 찍. 와.
너무 예뻐.
어떻게 찍어도 다 예술이야.
근데 나 갈아 신은 거 아닌데?
아, 그래?
어, 나 원래 선물이잖아.
오. 오. 가까이서 보니까 파도가 더 커.
와.
소리 봐.
딱 그거. 어때? 그냥 아무 데나 뛰면 돼? 어. 뛰어?
자, 어떻게 찍어? 하나, 둘, 셋.
이게 왜 하나
어떻게?
하나, 뛰어, 뛰어. 점프.
하나, 하나, 둘, 셋.
어. 어, 어.
잘 나와?
모델 같아요.
아?
모델 같습니다.
됐어. 컷, 컷, 컷. 외식이도 찍어줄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다음에는 1박 2일로 오자.
응.
안녕.